Newspapers, especially large city editions, face a number of trying factors such as declining readership, uh, poor advertising revenues, and stiff competition with other forms of media, most notably multimedia. 한 문장인데 신문들이죠. 특히나 대도시판, 이 에디션은 판으로 해석하잖아. 대도시에서 출간되는 신문들이야. 대도시판의 신문들은 face는 직면하다. A number of니까 수많은이라고 해석해야 돼, 이때는. 자, 그래서 여기 또 trying은 이때는 힘든 이렇게 해석해요. 어떻게? 자, 수없이 많은 힘든 요소들에 직면한다. 그 힘든 요소가 뭔지 such as는 뭐뭐처럼 뭐뭐 같은 이렇게 해석을 하지만 예시를 들어주겠다는 거야. 어떤 거 있냐? 첫 번째, 자, 독자층이 감소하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뭐가 있어? 광고 수익, 이게 빈약한 광고 수익이니까 변변찮은 광고 수익. 그리고 세 번째, 자, stiff는, stiff는 원래 가파른 이런 뜻이거든. 자, 심한 경쟁. 다른 형태의 매체와의 심한 경쟁. 특히나 most notably는 무엇보다도 이런 뜻이야. 무엇보다도 뭐하고 경쟁해야 돼? 멀티미디어하고 경쟁해야 돼. 경쟁력 없잖아. 사실 신문 잘 읽지도 않고. 자, in reaction, 이에 반응하여 many newspapers now offer online edition of their publications. 많은 신문들은 지금 제공해주고 있다. 온라인 판을. 신문 종이 말고도 온라인 판. 스마트폰이나 인터넷에서 볼 수 있게 해줘. 어, 자, 그들의 출판물에 대한 온라인판을 제공한다. The job outlook, 이건 직업 전망이라고 봐야 돼. Job outlook. 자, 심, 어, 어, for newspaper reporters is mixed. 신문 기자들에 대한 직업 전망은 자, 혼합되어 있다. 이건 뭔 말일까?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하다. 그러니까 신문에 대한 인기는 좀 떨어지고 있어. 별로 수익이 많이 나는 사업도 아니고. 그러니까 너희들이 만약 기자가 되고 싶다. 그러면 이런 상황을 봤었을 때, 아, 이게 좀 안 좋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도 하지. 근데 이 사람 지금 섞여 있다고 한 거 보니까 그래도 기회는 있을 수 있다. 이런 거잖아. 좋으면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하다. The bottom line with newspapers rests on the advertising to editorial content ratio, which is dependent on the health of the economy. 자, bottom line은 핵심이라는 뜻이지. 핵심.
자, 신문이 가지고 있는 핵심은, 자, rest, rest on은 어디 어디에 기초하다, 어디 어디에 달려 있다. 뭐에 달려 있어? 이거는 광고 지면 비율이야. 광고 지면 비율에 달려 있다. 그리고 신문이 살아남기 위해서도 신문이 수익이 나야 돼. 그렇죠. 기사들 많이 싣고 좋은 양질의 기사들도 실어야 되지만 돈이 어디에서 나와? 광고주들이 신문에다 광고하는 거가 주된 수입이야. 신문 팔아서는 돈 못 벌어. 별로. 광고주들이 팍팍팍팍 그 신문에다가 광고를 게시해줘야지만 얘네들이 돈을 벌 수가 있거든. 이게 이 핵심이 이거거든. 자, comma I, comma which니까 계속적 법이지. 그리고 그것은 광고 지면 비율은 뭐에 의존해? Be dependent on. 경제의 건강이니까 번영에 기초한다. 번영에 의존한다. 늘 생각해봐. 경기가 좋으면 기업들도, 현대자동차라고 해요. 경기가 좋으면 어차피 돈이 많이 있으니까 인터넷도 광고하고 신문도 광고하고 라디오도 광고하고 티비도 광고하고 다 하겠지. 근데 경기가 안 좋으면 어디 광고부터 줄이려고 하겠어? 신문 광고부터 줄이는 거야. <clears throat> 오케이? Many businesses reduce their spending on advertising when the economy is poor. 그래서 많은 기업들은 그들의 지출을 줄인다. 즉 광고에 대한 지출을 줄이지. 자, 경제가 안 좋을 때는. So during severe recession, recession은 경기 불황이야. 경기 침체야. 그래서 불경기, 심한 불경기 동안에 어, reporters' jobs are among the first to go 이렇게 됐어. 자, 기자의 직업은 뭐 사이에 놓여 있는 거야? 먼저 가야 할 것 사이에 놓여 있지. 어. 가장 먼저 줄여져야 할 것 사이에 놓여 있다. The competition for jobs with large city papers will be fierce. 자, 대도시 신문이지, paper는. 대도시판 신문들에 대한 직업 경쟁은 어떻게 돼? Fierce, 이게 사나운 이런 뜻이거든. 아주 심각한, 지금 fierce라고 표현하고 있잖아. 아주 심각하게 될 것이다. 그런데 experienced graduate, 자, 경험이 있는 graduate는 졸업생으로 보면 되거든. 졸업생이고 걔는 뭐를 가지고 있어? 완성된 인턴십을 가지고 있다는 건. 인턴십 과정도 맞춘 이 경험이 있는 졸업생은 그나마 fare well, 잘할 것이다. 직업을 얻는 데 좀 유리하지. 스펙을 쌓아놨잖아. 음.
Writing opportunity for minorities will increase to better reflect the diverse communities uh, served by newspapers. 자, 글 쓰는 기회지. Minority, minority는 소규모 신문사를 가리키는 거예요, 이때는. 자, 소규모 신문사를 위해서 글을 쓸 기회, 즉 여기에 들어가서 기자가 될 기회를 말을 하는 거거든. 이 직업 전망이니까. 자, 이것은 증가할 것이다. 자, 이거는 to reflect인데 better가 중간에 껴들은 거야. 뭐뭐 하기 위해서로 해석되거든. 반영하기 위해서. reflect가 반영하다잖아. 자, the diverse community. 다양한 공동체를 반영하기 위해서. 어떤 공동체? 그 신문에 의해서 봉사되는 다양한 공동체를 더 잘 반영하기 위해서. 자, 이렇게 소규모 신문사에서 글 쓸 기회, 즉 여기에 기자가 될 기회는 오히려 증가할 거래. 오케이? 자, 그러니까 대기업 입사하는 대기업 다 서로 입사하고 싶어 하잖아. 대도시 판을 대기업이라고 한번 비교해 보면 대규모 신문사에 들어갈 기회는 좀 적어지겠지만 소규모 신문사에 들어가 가지고 이 소규모 신문사들이 어떤 한 지역을 커버하고 있을 거 아니야. 그렇죠? 그래서 이런 표현을 쓴 거야. 그 신문에 의해서 봉사되는 다양한 공동체. 그러니까 이 신문이 그 지역을 대변하는 신문인 거야. 여기에 들어가서 글을 쓸 기회는 오히려 증가할 수가 있다. 그렇죠? 이게 지금 좋은 면도 있고 나쁜 면도 있다. 이게 mix의 한 예지. 이건 긍정적인 면이잖아. Because the uh, population growth of the uh, suburbs is expected to continue. 또 근거를 대, 어, 제공하고 있는데 교외의 교외 지역, 즉 외곽 지역의 인구 인구 성장은 자, 계속될 것으로 기대되기 때문에 the number of suburban dailies and weeklies will increase to meet the demand for local news, newses. 자, 보세요. A number of가 아니고 the number of는 어떻게 돼? The number가 주어야. 오케이? 그러니까 교외 지역의 일간지, 일간신문, 그 다음에 주간지, 주간신문의 숫자는 오히려 증가할 거래. 뭐 하기 위해? 위해서지? 그 지역 소식에 대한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또 컴마 ing 나오는 거야. 분사구문의 동시동작이지.
컴마 ing. 자, creating jobs for less experienced reporters. 자, 더 적은 경험을 가, 경험이 있는 기자들에 대한 이런 직업을 만들어내면서, 아까 인턴십을 마친 애들, 그네들이나 좀 기회가 많다고 했잖아. 근데 조금 그런 걸 스펙이 부족하다 하더라도 지역신문사에서 좀 일할 수 있다는 거지. 자, 그리고 또는 또 어떤 사람들? Those who prefer working for a smaller paper. 더 작은 신문사에서 일하는 걸 선호하는 이 사람들에 대한 직업을 만들어내면서. 이해했지? 다음 뭘까? 삼 번이야. Prospect는 전망이란 뜻이거든. 자, 직업 기회의 전망. 신문 기자들에 대한 직업 기회, 기회의 전망. 다음 삼 번입니다. 다시 한번 쭉 가볼게요. 어렵진 않은 내용이었는데. 자, 신문들, 특히나 대도시판 신문들은 수많은 힘든 요소들에 직면해 있다. 어떤 요소냐? 독자 수의 감소, 그 다음에 변변치 않은 광고 수입, 그리고 심한 경쟁, 특히나 어, 무엇보다도 멀티미디어와 같은 다른 형태의 매체들과의 심한 경쟁과 같은 힘든 요소에 직면한다. 자, 이에 반응해서 많은 신문들은 이제 그들의 출판물에 온라인판을 제공한다. 자, 신문 기자들에 대한 직업 전망은 섞여 있다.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하다. 자, bottom line은 핵심이라고 했어. 어, 신문이 가지고 있는 핵심은 뭐에 있어? 광고 지면 비율에 있다. 그리고 그 광고 지면 비율은 뭐에 의존을 해? 경제의 번영에 의존을 한다. 자, 많은 기업들은 그들의 광고에 대한 지출을 줄인다. 자, 경기가 안 좋을 때. 그래서 심한 불경기 동안에 기자들의 직업은 먼저 사라져야 할 것 사이에 있다. 자, 이 직업에 대한 경쟁, 즉 대도시판 신문들의 직업 경쟁은 심할 것이다. 그래서 어, 인턴십을 완료한 경험이 있는 이 졸업생들은 잘 할 것이다. 그리고 그 소규모 신문사들을 위한 이 글 쓰는 기회는 증가할 것이다. 더 잘 반영하기 위해서라고 했어. 자, 그 신문들에 의해서 봉사되는 다양한 공동체들을 더 잘 반영하기 위해서. 왜냐하면 어, 교외 지역에 인구 성장은 계속될 것으로 기대되기 때문이다. 그래서 교외 지역의 일간신문과 주간신문의 수는 증가할 것이다. 또 뭐 하기 위해서? 지역 소식에 대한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컴마 ing 이런 직업을 만들어내면서. 어떤 직업? 자, 경험이 적은 기자나 아니면 더 작은 신문사에서 일하기를 선호하는, 자, 이런 사람들에 대한 직업을 만들어내면서.